너도 이제 심하게 가보자. 어? 윤서야.
다운이 발을 보여주세요. 발. 귀여운 발이요. 여기 봐주세요. 여기 보세요. 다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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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운아. <laughs> 야구. 아, 예뻐.
안 깊네, 가온아. 하온아 여기는.
오, 이거 다는구나.
하온아 이거 해봐, 그럼 이거.
다운이 안녕.
하온아 이거 넣어봐, 이거 팔.
네.
팔 넣으면 안 가라앉아. 해봐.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지켜주세요.
아, 생각해요? 아, 생각해요. 예쁜 짓. 아이, 예뻐. 랄랄라. 아프, 아프, 찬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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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찬방.
우와.
아이, 잘하네.
엄마, 나 가볼게.